펫보험 이렇게 안 하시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펫보험 정말 가입해야 할까요? 펫보험은 사람으로 치면 실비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반려동물이 병원 갈 때마다 모두 보장받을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견종별로 선천적인 질환이나 자주 발병하는 질병이 달라 병원에 가는 이유도 다르고 회사마다 보장 범위가 달라 주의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다이렉트 보험으로 무턱대고 가입했다가 보장은 제대로 받지도 못하고 돈, 시간 모두 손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펫보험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 세 가지와 대표적인 네 곳을 비교해서 어떤 곳이 유리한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장하지 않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공통적으로 미용 목적, 중성화, 건강검진, 동물 등록 내장칩 비용 등이 있습니다. 대부분 질병이나 상해로 인해 병원에 내원하면 모두 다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보장하지 않은 손해와 면책기간이 존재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슬관절, 고관절 탈구가 가장 걱정되실 텐데요. 보험가입 일 년 내에 수술할 경우 보험금을 전혀 못 받습니다. 제 지인도 진돗개를 키우는데 슬개골 수술을 위해 펫보험을 다이렉트로 가입했다가 설명을 제대로 못 들어서 면책기간 일 년이 지나지 않고 진단을 받아 급하게 수술은 했지만 안타깝게도 오백만 원이 넘는 수술비를 온전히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장하지 않는 기간인, 즉 면책기간이 있는데요. 슬관절, 고관절 탈구는 대부분 회사들이 가입 일 년 이후에 보장을 해주고 나머지 질병 같은 경우는 한 달, 즉 삼십 일은 지나서 병원을 가셔야 보장되기 때문에 무조건 가입한다고 해서 바로 보장이 아니라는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로는 펫보험 가입 전 사람 보험처럼 아픈 곳을 보험사에 미리 알려줘야 됩니다. 위 사진처럼 대표적인 고지 항목은 현재 치료 중이거나 경과 관찰 중인 질병 또는 상해가 있는지 물어보고요. 또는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예방 목적 이외에 진료를 받았는지 물어보는 내용이 있습니다. 만약 삼 개월 내에 간단한 장염이나 감기, 설사, 배탈 등으로 치료가 있었다면 마지막 치료일로부터 삼 개월 이후 가입이 가능하답니다. 사람 보험처럼 심사를 올려 특정 부위에 부담보 진행이 가능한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아래 질병으로 진단받거나 의심소견을 받았던 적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하나라도 놓친다면 보험료는 보험료대로 지불하고 보험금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 세 번째, 보험사 선택폭이 좁고 보험료가 높습니다. 며칠 전에 여덟 살 리트리버를 키우셨던 분이 월 삼만 원이면 펫보험을 충분히 가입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셨는데 문의를 주셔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프리미엄형으로 하게 되면 거의 십만 원이 넘어가는 것을 보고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소형견은 조금 더 저렴한 편이지만 견종, 나이, 질병 이력에 따라 보험료가 천차만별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반려묘 가입이 불가능하거나 보장 범위가 좁은 보험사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비교는 필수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실 건데요. 펫보험 가입할 필요는 없는 걸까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네 살 말티즈 설탕이를 키우는데 이미 펫보험에 가입했거든요. 저희 가족 모두 실손보험, 종합보험이 있는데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는 편이라 설탕이만 없으니 마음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반려견도 가족이나 다름없잖아요. 좋은 건 같이 하고 싶고 맛있는 거 보면 같이 먹고 싶은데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병원비로 망설이기 싫어서 결정했습니다. 가족이니까 끝까지 책임지고 건강하게 지켜주고 싶어서입니다. 또 제가 펫보험을 망설였던 이유 중 하나가 보장 범위가 작을 것 같아서였는데요. 가입하고 보니 실제로 동물병원에서 받는 치료 대부분은 보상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선천적으로 제가 가장 걱정되었던 동맥관 개존증, 슬개골 탈구도 수술하게 되면 병원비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펫보험을 든든하게 준비해 놓으니까 안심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몇 달 전에 안타깝지만 저희 설탕이와 펜션에 놀러 갔다가 높은 곳에서 점프하는 바람에 앞다리가 골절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병원비로 입원 치료비가 이백만 원 정도 나왔는데 보험금으로 돌려받았습니다. 설탕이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보장은 줄고 보험료도 올라가니 노화에 따른 질병까지 미리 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해지하지 않았습니다. 위에 통계 자료를 보면 실제 보험금 지급 확률도 높은데요. 지난 이십 년 칠월 한 달간 반려동물 치료비 보험금 지급액은 사 점 구억 원이었으나 이십이 년 칠월은 팔 점 오억 원으로 이 년간 약 칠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만큼 보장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겠죠. 사실 이렇게 보험사에서 돈을 지급하다 보니 펫보험사들의 손해율도 높아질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펫보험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입해야 되는데요. 어릴수록 보험료가 저렴하고 나이가 들수록 보장 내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고 가입한다면 보험료는 비싸지고 보험금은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찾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도움되시라고 제가 펫보험 대표 네 개 회사를 한 번에 정리해 보았습니다. 사실 설탕이는 당시 가장 유리한 B사로 가입해 놓았는데요. 그 이후 아토피가 심해져서 작년까지 아포겔을 복용 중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나아져서 중단했습니다. 기존 가입한 보험에서는 해당되지 않아서 보장받지 못했지만 최근 A사가 연간 병원비 한도로 일천만 원으로 상향되고 아포겔 약이나 주기적으로 가는 스케일링도 보장이 가능해져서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병원에서 하나에서 두 개만 검사 받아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훌쩍 넘는데 일일 한도가 높아야 부담 없이 검사를 다 해볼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설탕이가 아파도 말을 못하니 이렇게 검사하고 건강한 걸 확인해야 제가 마음이 편해서입니다. 매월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도 중요하니 계산해 보았는데요.
한도나 보장 내용이 좋고 가장 저렴한 건 A사더라고요. 게다가 잘못 이물질을 먹어서 구토 유독 약물을 쓸 때나 엠알아이, 씨티 검사 비용도 타사와 다르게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A사가 더 이득이었지만 견종과 병력이나 나이에 따라 타사가 유리할 수 있으니 꼭 보험사를 꼼꼼하게 비교하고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험사마다 다펫 등록증 할인 제도도 있으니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조사하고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도움을 필요하시다면 위에 연락처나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면 각 회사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월 십만 원 여유 있는 돈에서 오만 원은 적금, 그리고 나머지 오만 원은 펫보험으로 우리 아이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보험은 지출 항목이지 저축 개념이 아니라는 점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 가족을 위해 지금이라도 펫보험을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